자, 주피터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코인미디어 센터의 현교수 인사드리겠습니다. 현재 시간부터 먼저 체크를 하고 영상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자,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육일 월요일이고요. 현재 시각은 오후 여섯 시 삼십 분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어요. 자, 이 주피터 코인이 오늘 이 십 퍼센트라는 엄청난 상승률을 보여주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현재 캔들의 위치를 보시면 이 파란색 이평선 위로 올라타는 흐름을 보여주면서 이 상승 추세가 당분간은 좀 유지가 될 것이다 라는 그런 의지를 우리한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이 검정색 이평선 백이십일 선에 정확하게 부딪히면서 결국에는 뚫지 못하고 다시 여기서 눌림이 나와주고 있는 그림이 보이고 있는데, 일단은 뭐 지금 현재 이 차트 흐름상으로는 이 상승 추세가 유지가 되고 있는 것은 맞아요. 지금 단기 이평선 위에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상승 추세가 유지가 되고 있다라고 말씀은 드릴 수 있겠지만, 자, 네 시간 봉을 한번 볼게요. 지금 네 시간 봉을 보시면은 이 파란색 이평선과 이 빨간색 이평선의 골든 크로스가 만들어지면서 엄청난 상승이 나와 주었습니다. 자, 하지만 저항선 팔백오십오 원대에서 정확하게 저항을 맞으면서 결국에는 넘지 못하고 이 음봉이 지금 연출이 되고 있는데, 지금 현재 이 파란색 이평선과 이 캔들의 이격이 너무 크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파란색 이평선과 만날 때까지 조금 하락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 다시 일봉 차트에서 보시면은 우리가 이 코인이라는 게 상승이 나와 주려면 여러분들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 주어야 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건데, 결국에는 이런 상승이 나와 주려면은 뭐 이평선이고 뭐고 이 거래량이 유입이 되어 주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거래량이 다시 들어와 주어야 이 검정색 이평선을 뚫어낼 수 있는 거고, 뭐 상승이 나와 줄 수 있다라는 거죠. 주피터 흐름을 볼게요, 여러분들. 자, 주피터 흐름을 보시면은 자, 십구 일이죠. 이 십구 일 기준으로 해서 자, 그동안 이렇게 거래량이 감소하다가 가격 하락이 나오고 다시 거래량이 상승해 주면서 이런 상승이 나와 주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다시 네 시간 봉으로 보시면은 우리가 이 특정 구간에서 거래량이 점진적으로 상승을 하게 되면은 가격이 이렇게 상승을 보여주고, 이렇게 하락이 나올 때는 가격도 똑같이 하락이 나오고 다시 상승이 나오면 또 그대로 상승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이 매물대를 형성을 하고 있고 이 박스권을 만들어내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흐름을 우리가 봤을 때 여기서 얻어낼 수 있는 정보들이 이 거래량이 들어와 주는 구간이 사실상 정해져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그 구간들을 우리가 어떻게 이용을 해야 하는지, 어떻게 매수 타점을 잡고 매도 타점을 잡아서 이거를 수익으로 가져갈 수 있는지, 그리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자주 하시는 실수가 어떤 것들이 있을지, 어떤 것들을 좀 주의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거래량을 중점으로 전부 설명을 드릴 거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보시면요, 여러분들 어떻게든 제가 수익 한번 낼 수 있도록 도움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혼자 매매하시는 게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매수 매도 타점 같이 잡아드리면서 이렇게 문자로 공유 드리고 있으니까 공일공 이팔육칠 사공사사로 숫자 구와 주피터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 후에 문자로 매수 매도 타점 공유 드리겠습니다. 자, 차트로 다시 돌아와서 여러분들 좀 확대해서 크게 분석을 진행을 해 볼게요. 자, 지금 보시면 우리가 수익 낼 수 있는 구간들을 한번 체크를 할 수 있어요. 자, 어떻게 해야 하냐? 제가 앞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코인이 상승을 보여주려면 어떤 것들이 필요하다 했습니까? 거래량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근데 지금 현재 차트에서 잠깐만 봐도 제 말에 반감을 가지시거나 거부감을 느끼시는 분들은 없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이렇게 거래량 감소하는 추세에서는 가격 하락 나와주고 거래량 상승할 때는 가격 상승 나와준다. 자, 이 당연한 소리를 왜 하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 그 당연한 걸 많은 분들께서 놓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 투자자분들은요, 보통 매수를 하실 때 가격이 올라갈 때 막 이런 데서 어, 올라간다, 어, 나도 사야겠다 하고 사시고요. 이렇게 가격이 떨어지면은 아, 어디까지 떨어지지? 아, 이거 지금이라도 손절해야 되나? 아, 좀만 더 버텨보자, 올라갈 것 같은데 하면 여기서 매도를 하신다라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투자를 진행을 하시고 거래량은 쳐다도 보지 않는 이런 실수를 반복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건데, 이 주피터가 단기 수익을 챙기기 좋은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정확하게 제가 지금 두 개의 선을 그어 두었습니다. 지금 이 선 안에서 이 박스권을 형성을 하고 매물대를 만들어 가고 있다라는 건데, 자, 보시면은 자, 이 아래 선을 한번 볼게요. 제가 육백육십이 원으로 설정을 한 이유는, 자, 그동안 이런 저항을 맞고 하락이 나오던 그런 구간입니다. 하지만 이 저항선을 뚫어내면서 이 저항선이 이 지지선으로서 작용을 할 수 있는지 retest 구간이 한번 나와 주었고, 정확하게 이 지지선으로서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다시 상승이 나와 주었기 때문에 이 육백육십이 원이라는 지지선은 굉장히 신뢰도가 높은 그런 기준선입니다. 자, 그리고 팔백오십오 원대는요, 여러분들, 자, 앞전에도 이런 저항을 한번 받았고요. 자, 여기서도 저항을 한번 받았고 지금도 꾸준히 저항을 받고 있는 굉장히 강력한 저항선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 두 개의 선을 그어둔 거고요. 그렇다면 우리가 이 가격대 안에서 거래량이 들어와주는 구간과 거래량이 빠지는 그런 구간들을 파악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하실 수 있게 제가 도움을 드릴 건데, 현재 차트에서 이 캔들이 이 팔백오십오 원 구간에 도착을 하게 되면요, 이 거래량이 감소를 하면서 이런 하락이 나와 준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육백육십이 원대에 도착을 하게 되면 이렇게 거래량이 증가를 하면서 가격이 상승이 나와 준다라는 거죠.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건 우리가 이걸 단기적으로 어떻게 이용할 수 있을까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맞아요. 육백육십이 원에서 매수를 진행하시면 돼요. 근데 우리가 눈에 불을 켜고 체크해야 하는 부분은요, 이 매수세가 유입이 되어 주는지를 체크를 하시고 확실하게 지지를 해주는지 체크를 하신 후에 매수를 해야 합니다. 자, 그리고 매도는 어디서 하면 될까요? 바로 팔백오십육 원대에서 매도를 하면 됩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보유량 전부를 매도하시면 안 돼요. 칠십 퍼센트 정도만, 백 퍼센트 중에 칠십 퍼센트 정도만 매도 익절을 진행을 하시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추세를 따라가셔야 합니다. 자, 그래야만 이 저항선을 뚫고 올라갔을 때 우리가 이 삼십 퍼센트 추세 확인용 이 매물로 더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그건 또 추가로 설명을 드릴 건데, 자, 어쨌든 이 팔백오십오 원대를 뚫어내고 상승을 해준다면 오케이, 그럼 상승이 멈추고 하락 추세로 전환이 되는 순간 그때 나는 이 삼십 퍼센트를 매도하고 이 팔백오십오 원대가 지지선으로서의 역할이 되는지 확인 후에 다시 여기서 매수를 진행을 할 것이다 라는 전략을 세우시면 되고요. 반대로 팔백오십오 원대의 저항에 막혀서 다시 하락 추세가 나와준다면 나머지 삼십 퍼센트 그냥 익절하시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 마찬가지로 그냥 익절 진행하시고 우리가 봐야 하는 기준선은 이미 정해놨다라는 거예요. 육백육십이 원대까지 떨어지고 여기서 지지 확인해주고 반등이 나오는 모습 우리가 체크한 후에 매수세만 유입이 되어준다면 여기서 다시 매수해서 우리는 수익을 한번 노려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전략을 짜야 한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계실 겁니다. 자, 그분들께도 한마디 드리자면, 자, 이 주피터가 이 구간에 물려 계신 분들께서는 이 바닥 부근에서 상승이 나오던 하락이 나오던 상승이 나오던 뭐 거래량이 들어오던 거래량이 감소하던 이런 게 무슨 소용이 있겠냐는 거죠. 자, 근데 보시다시피 여러분들 이 팔백오십오 원 위로는요 엄청난 매물대들이 쌓여 있는 거예요. 자, 이런 저항 매물대들은요 심리적으로도 굉장히 강력한 저항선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예를 들어서 이런 뭐 천이백 원 구간에 물려 계신 분들이 뭐 팔백오십오 원에 도착을 했을 때, 아, 이제 주피터 그냥 손절하고 다른 코인 한번 찾아볼래, 뭐 이런 식으로 손절 매물이 나와줄 수 있는 거고, 뭐 천 원대에 물려 계신 분들께서는 그래 팔백오십오 원까지 올라왔으면 그래 이 정도면 뭐 본전이다 라고 생각하고 그냥 던져버리자, 뭐 이런 식으로 본전 매물이 나와줄 수도 있는 거고, 우리처럼 뭐 저점에서 육백 원대에서 이렇게 매수를 해서 이 팔백오십오 원대에 도착을 하게 되면, 아, 이제 차익 실현 한번 해볼까? 이 정도 수익률이면 충분히 만족할 수 있어. 이런 차익 실현 매물들이 쏟아질 수 있는 그런 매물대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저항 매물대를 우리가 언제 뚫고 올라갈 수 있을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이거 주피터 만든 사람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식으로 단기 수익을 낼 수 있는 전략들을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공유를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혼자 매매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지 도저히 감이 안 잡힌다 하시는 분들께서는요, 제가 문자로 매수 매도 타점 같이 공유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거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위에 나와 있는 번호 공일공 이팔육칠 사공사사로 숫자 구와 주피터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 후에 이 구간들 도착할 때마다 매수 매도 타점 공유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투자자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 제가 앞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한 번 더 강조 드릴게요. 아무리 뭐 이런 식으로 하락할 때 이런 하락 추세에서 우리가 매수를 진행을 하고 상승 추세에서 매도를 하자라고 말씀을 드려도, 자, 대부분은 백이면 백 상승할 때 따라 들어가다가 여기서 물리고요. 하락할 때 도저히 못 버티겠다 하면서 여기서 매도를 진행을 하십니다. 이런 실수 이제 그만하자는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어디서 사야 하고 어디서 팔아야 하는지 이 영상 안에서 다 잡아드리잖아요. 자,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요. 제가 올려드리는 영상 꾸준히 시청해 보시면서 좀 꾸준한 수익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내일은 좀 더 좋은 소식으로 우리 여러분들 찾아뵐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 오늘도 짧지 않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